안녕하세요. 새벽김입니다. 오늘 제가 오는 중에 차가 한 네 대 정도가 도로에 있어 가지고 아, 소리는 크게 이렇게 하지 못하고 감동도 아, 적게 이렇게 하면서 오늘 산행합니다. 오늘 산행은 아, 작년에 능이가 많이 난 자리, 많이 난 자리인데 일곱 번을 와갖고도 허탕 쳤습니다. 올해는 잡버섯들이 많이 나오고 또 기온이 이렇게 굉장히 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두새벽에 왔는데 아, 여러분들에게 오늘 좋은 영상을 올려줘야 되는데 아, 작년 같은 경우 여기에서 아, 능이를 상당히 많이 채취한 곳입니다. 이제 올해 과연 잡버섯들, 독버섯, 잡버섯들이 많이 났기 때문에 좀 기대하고 왔습니다. 그럼 계속 아, 송이도 보고 능이 나는 데도 가보고 오늘 한 오전에 일찍 여기 산행한 다음에 또 다른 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버섯 채취할 때 잘 보십시오. 아, 어느 들어가냐면 항상 방향을 잘 파악하고 산행을 해야 됩니다. 올라가면서 가다 보면 방향도 모르고 그냥 휘젓게 됩니다. 그러니까 방향, 능이는 북향, 북서, 북동으로 이렇게 하는데 대체적으로 잡버섯들은 많이 나는 곳 북향 쪽으로 잘 보십시오. 그리고 산은 빨리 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가십시오. 여기가 지금 능이 나는 장소인데 좀 잘 보고 아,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예감 좋습니다. 날씨 기온도 뚝 떨어져 있고 아, 작년에 왔을 때는 잡버섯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이제 잡버섯들이 좀 이렇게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능이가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산도 좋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땅이, 이 산이 이렇게 잡목도 쓰러져 있고, 아, 땅이 잘 보여야 됩니다. 아, 낙엽이 쌓이고 흙이 안 보이면 거기 능이는 없습니다. 예, 경사도도 어느 정도 있고 그래야만 그 능이가 이쪽에 쭉 있습니다. 여기 있을만한데 한번 살펴보고, 보이시죠? 여기 있습니다. 능이. 능이 쪽에 세 개가 있고, 또, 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지금 올해는 나온다, 나와. 아주 큼직큼직합니다. 쓸만하고 좋습니다. 능이가 이쪽으로 있고, 많이 이 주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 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전체에 있는 데만 다 찾아보고, 아, 채취는 찾아보고 난 다음에 채취하겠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 천천히 주변 샅샅이 뒤적거리면서 보겠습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났었는데, 아, 여기에 또 그럼 계속, 아, 송이도 보고 능이 나는 데도 가보고, 오늘 한 오전에 일찍 여기 산행한 다음에 또 다른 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버섯 채취할 때 잘 보십시오. 아, 어느 들어가냐면 항상 방향을 잘 파악하고 산행을 해야 됩니다. 올라가면서 가다 보면 방향도 모르고 그냥 휘젓게 됩니다. 그러니까 방향, 능이는 북향, 북서 북동으로 이렇게 하는데 대체적으로 잡버섯들 많이 나는 곳, 북향 쪽으로 잘 보십시오. 그리고 산은 빨리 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가십시오. 와, 보십시오. 여기 그냥 뭐 싸리버섯, 뭉퉁이 싸리버섯이 많이 냈습니다. 줄싸리버섯입니다. 와, 보십시오. 이게 천천히 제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감상해 보십시오. 오늘 이렇게 제가 볼 것은 능이를 보러 왔는데 줄싸리만 가득합니다. 와, 이게 지금 뭐 몇 무디입니다. 배낭이다. 한 배낭은 되겠습니다. 한 배낭은 되겠는데, 야, 너무, 너무 이렇게, 와, 좋습니다. 좋아. 제가 지금, 아, 사람들이 저쪽에서 소리 나서 조용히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아, 제가 좀 늦게 왔는데, 늦게 여기에서, 아, 이걸 만납니다. 만나고, 아, 이게 뭐, 엄청 큽니다. 아, 진짜 좋, 좋아요, 좋아. 요거, 일단은 채취를 하고 가는데, 만약에 능이가 내가 바라는 대로 많이 있으면, 그 능이를 채취해서 가기 때문에, 이 싸리버섯을 좋은 능이 때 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다 채취했고, 넣고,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 맨날 이렇게 먹는 버섯들이 있는데, 아, 몸에 좋은 거, 항암에도 좋고, 아, 그랬던 버섯들이, 요즘 버섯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저기 뭐 노랗게 버섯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물버섯도 있고, 아, 제가 좋아하는 버섯도 있습니다. 껄끄리 버섯입니다. 요즘 뭐 작년에 이게 버섯 자체가 안 보였었는데, 이렇게 껄끄리 버섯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건 가져가야지, 이제.
오늘 일단은 좋아하는 버섯이니까 가져가고, 깨꾸리버섯, 깨꾸리버섯도 있고, 일단은 제가 보고자 하는 것은 능이니까 능이를 집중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껄껄이버섯을 많이 채취하려고 했는데 다 찾아보도 한 개도 못 찾았는데 올해는 얘네들이 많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아, 큼직하니 좋습니다. 저는 올해 요걸 좀 많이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채취해서 가져가야죠. 능선은 지금 올라와 가지고 보니까 이런 개능이 이제 능선길을 쭉 타고 올라가서 지금 북서쪽이나 북향으로 이렇게 하산하려고 합니다. 근데 가다 보니까 개능이하고 일반 버섯들이 곳곳에 많이 나 있습니다. 현재 이 산 같은 경우에는 아, 버섯이 없는지, 버섯은 분명히 있는 산으로 생각하는데 없는지 사람 다니는 흔적이 없습니다. 별로. 다른 데 흔적 같은 경우는 길도 다 있고 먹은 음료수 뭐 종이팩으로 된 거 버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하고 산이 굉장히 가파르고 위험합니다. 쭉쭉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람 다니는 흔적이 별로 없습니다. 또 깔깔이 버섯 이렇게 다 있고, 제가 한번 자리를 잘 보고 하산하겠습니다. 하산하면서 아, 버섯자리 찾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뭐 보편적으로 깔깔이 버섯들이 많이 나 있습니다. 아, 정상 오니까 아, 어이구, 버섯 참 이쁘네. 뭐 먹지 못하고 그래도 가을 되면 저렇게 예쁘게 아주 버섯들이 있습니다. 제가 타고 가야 할 산이, 아, 이 밑에는 낙엽이 너무 많이 쌓이고, 일단은 정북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정북향으로 내려가면서 차 있는 데로 가겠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요 깔깔이 버섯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 깔깔이 버섯이 에, 안 먹어본 사람 모르고 건강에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 이거 뭐 모르는 사람들은 무조건 버리는데 한번 드셔보십시오. 요 깔깔이 버섯 드실 때, 아, 이 머리 부분, 머리 부분을 반절을 쪼개 보십시오. 그럼 가운데 하얀 게 이렇게 있습니다. 하얀 그 밑에 부분은 다 뿔과 내버리세요. 그리고 위에 부분, 맨 위에 부분을 드십시오. 위에 부분 데쳐 가지고, 아니면 뭐, 아유, 불안하다 이러면 데치지 말고 소금 처리해서 그렇게 드셔도 되고, 아, 위험한 거 절대 아니니까 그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저 밑에 뭐 하얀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잠시 한번 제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뭔가 뭐가 저렇게 하얗게 줄줄이게 한번 쭉 있지? 한번 내려가 보고 궁금한 거니까 내려가 보겠습니다. 에이씨, 뭐야 이거, 씨. 에이, 뭐, 이 밀버섯이 밀버섯. 와, 이 밀버섯 또 따가야 돼? 하, 일단 배낭이 한 배낭인데, 그래도 보십시오, 이 밀버섯. 아, 밀버섯이 뭐 여기 쭉 있고, 밑동도 든든하고 튼튼하고 쭉 나란히 있습니다. 나란히 쭉 밀버섯인데, 일단은 요 밀버섯도 한번 가방이 무거워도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와서, 아, 배낭을 한 배낭 등이 싸갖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아직 사람 손이 닿지 않는 이 쌀이버섯이, 그 쌀이버섯이 이렇게 큼직한 것들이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 요거 채취해서 줄살이입니다, 줄살이. 채취해서 가져가고, 이쪽 주변에, 아, 제 배낭이 한 삼십 킬로그램 들어가는 배낭인데, 아, 요것도 쇼핑백에 넣어가지고 요 주변에, 아, 쌀이버섯 다 채취해서 가져가겠습니다. 줄살이입니다, 줄살이. 쌀이버섯이 곳곳에 다 있고, 쭉 있고, 또 밀버섯도 있고, 여기에는 전부, 이, 저기 뭐 있다. 와, 이게 뭐 완전히 쌀이밭입니다. 쌀이밭. 쌀이밭, 쌀이밭. 와, 씨, 이건 사람이 하나도 안 되는 데라서 쌀이가 엄청납니다. 이게 주변에 다 쌀입니다. 보십시오. 요걸 다 쌀이요. 쌀이 쭉쭉 나 있습니다. 이렇게 나 있고, 이쪽으로 쭉 나 있고, 이렇게 쭉 나 있고, 저쪽으로도 저 천막 밑에 그리고 이쪽 산 능선 쪽에 전체 쌀이밭입니다. 아, 이래서 나 비상용으로 쇼핑백을 하나 갖고 왔는데 이 쇼핑백에다가 담아가겠습니다. 접시만한 그물버섯들이 곳곳에 엄청나게 납니다. 올해는. 이게 다 이게 저 접시버섯입니다. 그물버섯입니다. 그물버섯. 아, 그물버섯 엄청나게 나고, 오늘 뭐 능이 자리 보고 죽고 내려오다가 쌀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버리기가 아까워서 일단은 다 지금 아, 백에다 다, 쇼핑백에다 다 넣습니다. 시장 바구니에다 따듬어서 하나하나 따듬어서 다 자고 깨끗하게 이렇게 하고 갖고 내려갑니다. 자, 이제 요것은 들고 이거 내려가면서 쌀이버섯이 한 쇼핑백 가득 채워서 배낭은 배낭대로 쇼핑백은 쇼핑대로 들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어휴, 씨. 어, 호루라기 버섯도. 이건 뭐, 영상 찍으랴, 채취하랴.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 보통 일이 아니야. 천천히 내려가서 능이를 봐야 되는데, 능이밭을. 능이밭을 봐야 되는데, 능이밭을 못 보고, 아이씨, 껄껄이버섯만 엄청나게 보네, 씨. 여기서 또 껄껄이버섯도 가서 차있네. 야, 씨, 이거 가져가야 돼. 발로 차버려야 돼. 이제, 이제 들어갈 데도 없네. 아, 이 새끼들. 하나는 녹아 떨어지고, 녹아서 그냥 막 비 오듯이 축축 쳐지고, 하나는 이렇게 큼직한 게 있습니다. 상태를 한번 보고, 아씨, 상태 보고 요거, 한번 아, 아까워, 아까워. 버리기는 아깝고. 아, 있어봐. 저 멀리 보이시죠? 싸리버섯이 애들 머리통만 하니 머리통만이야. 아, 저는 또 할 수 없이 또 따듬어서 가져가야 되겠네. 여기에 가득 차면 못 가져가는데, 이게 들 나왔으면 좋겠구만. 올해도 구독자님들이 아, 보시고 구독 눌러주는 힘으로 아, 오이만 고비 잘 넘기고 이제 하산했습니다. 아, 이제 하산해서 또 이제 아, 버섯 딴 거 정리하고 또 영상으로 또 맨 뒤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